오늘은 성적 오르는 치트키 공부법 알려줄게. 첫 번째는 스톱워치 공부법. 스톱워치 켜고 공부, 딴짓할 때 정지. 플래너에 집중 시간을 꼭 기록해줘. 집중력을 객관적으로 파악하고 조금씩 늘려가자. 두 번째는 설명 공부법. 친구나 가족에게 설명하듯 말해봐. 설명한 내용을 짧게 녹음해서 다시 들어보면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이 명확하게 구분돼. 인과관계 정리에도 아주 좋음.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해력 쑥쑥. 세 번째는 역지사지 공부법 추천. 내가 출제자가 되어서 문제를 내보자. 문제를 만들고 모범 답안을 작성해보면 두 번 복습하는 효과가 있다고. 시험 유형 파악에 큰 도움이 돼. 친구와 서로 만든 문제 바꿔 풀어보면 재미와 효과 두 배 보장. 공부법 요약해줄게. 내가 부족한 부분을 보완할 수 있는 공부법으로 성적 올리자. 교연스카이 학원이 여러분을 응원할게.